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조만간 나에게 찾아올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먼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Bear, Gentleman, Ring, Tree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왔나? 다른 사람들보다 역마살이 강하다고 떠 있거든요. 변화수가 굉장히 강하고 낯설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이사를 가실 일이 많다거나 해외로 나간다거나 먼 곳으로 출장을 자주 가신다거나 조금 주변 사람들이 자주 바뀔 수가 있다고 떠 있는데요. 약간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으로도 보이고 있거든요. 예술 쪽에 종사를 하시더라도 판타지라든가 무협이라든가 뭔가 일상 쪽보다는 조금 공상하는 느낌이 떠 있거든요. 그러시기 때문에 무언가 한 곳에 오래 있는다기보다는 변화가 강하다거나 정말로 낯선 곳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창의력이 좋기 때문에 기발한 아이디어를 자주 생각하신다거나 조금 독특한 개성이 있다고 떠 있는데요. 현재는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조금 남다른 면이 있다고 떠 있는데 운명을 뜻하는 카드랑 스스로 생각했을 때도 뭔가 개성이 있다거나 독특한 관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평범한 사람들처럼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더라도 또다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면이 있다는 생각을 하신다고 떠 있습니다. 진로와 관련해서도 공부를 해서 무언가를 하는 전문직을 한다거나 공무원이 된다거나 조금 안정적인 삶을 살 것인가, 혹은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예술을 한다거나 무언가 사업을 한다거나 약간 도전을 할 것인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잘할 수 있는 것과 좋아하는 것 사이에서 갈등하시는 분도 있다고 떠 있는데요. 그런데 이 타고난 운이랑 약간 연관해서 읽자면은 조금 내가 하고 싶은 거, 관심이 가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부업으로라도 해보시면 좋다고 떠 있거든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나를 위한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고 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창의력이 훨씬 뛰어난 분이라고 떠 있거든요. 기발한 생각을 하신다거나 혁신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고 지금도 그렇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1번분을 기쁘게 할 소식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을지 볼게요. 코인 카드가 떠 있는데 타워 카드가 다시 나오고 있거든요. 변화수가 굉장히 강하다고도 읽히고 있는데 혁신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읽히고 있거든요. 독특한 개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관점을 갖고 그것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로 읽히고 있는데요. 볼게요. 여왕제 카드가 딱 떠 있는데 1번 분께 있을 기쁜 소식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하거든요. 정말로 해외로 나간다거나 이직을 한다거나 지금껏 도전해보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껏 어울려보지 않은 사람과 새롭게 만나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변화 덕분에 내 인생이 굉장히 풍요로워질 수 있는 게 기쁜 일일 것이라고 합니다. 이 앞에 나온 것과 연관이 되어서 읽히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과 무언가 해보고 싶은 것 사이에서 해보고 싶은 일에 도전을 하시는데 그게 크게 대박이 날 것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시험을 꼭 보고 싶은데 나의 실력에 대한 확신이 없다거나 붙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정말로 시험을 보고 싶기 때문에 준비해서 시험을 보게 되고 합격 소식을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예술 분야에 있는 분들이라든가 뭔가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사업을 하신다거나 재능을 펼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확신하지 못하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 즐거운 거, 지금껏 다른 사람들은 별로 도전하지 않았더라도 해보고 싶은 것을 시도하게 되고 그것이 굉장히 대박이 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관심이 가는 것이 나에게 크나큰 자산이 되어준다거나 금전적으로 크나큰 여유를 가져다 줄 수 있다고 하고요. 새롭게 어울린 사람 덕분에 무언가 나의 인생이 조금 더 여유로워진다거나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현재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결국에 내가 해보고 싶은 거, 결과를 정확히 확신할 수 없더라도 해보고 싶은 거, 관심이 가는 걸 선택하시게 되고 그것이 크게 대박이 났기 때문에 기뻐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이 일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1개월, 2개월, 3개월로 볼게요. 좀 크게 잘 된다고 떠 있거든요. 3개월 동안 운이 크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여왕제 카드와 연관해서 3개월 동안 명예가 크게 올라간다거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굉장히 크게 들어올 것이라고 하거든요. 이 첫 번째 달에도 다 함께 펜타클 나무를 만들고 있는 카드이고 두 번째 달에도 나에게 무언가를 제안해주는 백마탄 기사가 나타나는 카드가 떠 있는데 세 번째 달마저도 앨리스와 교류하는 토끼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3개월 동안 귀인들의 도움이 굉장히 크다거나 다른 사람들의 협력이라든가 좋은 제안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기쁜 소식을 맞이하게 되는 것은 지금으로부터 2개월 후부터 3개월 사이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앞에 카드는 협력을 뜻하는 카드인데 이 세 번째에 나와 있는 카드가 큰 성과물을 얻을 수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3개월 동안 운이 쭉 좋지만 성과가 굉장히 크게 들어오고 잘 풀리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는 것은 2개월 후부터 3개월 사이일 것이라고 하니까요. 하고 싶은 거, 도전해보고 싶은 거, 관심이 가는 게 있다면 꼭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3개월 동안 운이 쭉 좋다고 떠있기 때문에 걱정되는 게 정말 없는데 이 운을 잘 활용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왔나? 다른 사람들보다 타고난 재능이 굉장히 많다고 떠 있거든요. 다재다능한 팔방미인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둘 중 어디든 간에 내가 원하는 곳이 있다면 갈 수 있다는 카드와 함께 내가 손을 내미는 쪽으로 갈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무언가를 금방금방 습득하신다거나 타고난 재능이 굉장히 많다고 떠 있는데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이런 운을 타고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데 조금 안 하시는 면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시작하면 끝까지 갈 수는 있는데 잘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무엇을 하든 간에 잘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옆에 있는 기사카드 같은 경우에는 나에게 다가와서 제안을 해주는 사람의 그린 카드이기 때문에 조금 진로 정하기 어려운 분들은 그 중에서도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은 쪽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나한테는 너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무엇이 진짜 재능이고 무엇을 잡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귀한 재능처럼 보이고 엄청난 특기처럼 보이는 거, 그쪽이 조금 나의 길이랑 맞다고 떠있기 때문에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이 어떤 점에서 나를 칭찬해 주는지, 나를 어떤 점에서 인정해 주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정말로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재능이 있는 줄도 조금 모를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하지만 옆에 있는 카드가 이야기해 주길 그게 바로 갖고 있는 가장 큰 재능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이 타고난 운을 잘 쓰고 있는지.
조금 볼게요. 귀인운이 굉장히 강하게 떠 있는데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기를 이번 분이 워낙 재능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를 굉장히 크게 타고나신 것 같거든요. 스스로는 잘 모르고 있지만 주변 사람들 카드가 이렇게 나오면서 주변 사람들은 이번 분이 갖고 있는 재능이라든가 특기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떠 있거든요. 이 퀸카드 같은 경우에는 나를 의미한다기보다는 나의 잠재력을 굉장히 아껴주는 사람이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인데 옆에 있는 카드도 나와 협력해주는 사람이라든가 지지자들을 그린 카드이기 때문에 이번 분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이번 분의 특기라든가 재능이라든가 능력을 조금 더 알고 있다고 떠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해서 일단 조금 더 자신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보다 무언가 하나를 굉장히 월등하게 타고났는데 스스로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신을 갖는다거나 자신감을 조금 더 가지면 좋겠다고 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 비해서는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약간 낮을 수 있다고 떠 있는데 조금 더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걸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이번 분께 있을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좋은 일이 있나? 펜타클 계열의 카드가 조금 나오는데 볼게요. 아, 무언가 재도전한다는 카드가 떠 있거든요. 아, 재도전했는데 성공할 수 있다고 떠 있거든요. 그러시기 때문에 N수하시는 분들은 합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가능하다고 떠 있고, 예전 친구, 좀 연락이 끊겼지만 다시 만나고 싶은 귀인이라든가 친구가 있다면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떠 있는데요. 부활 카드는 과거라든가 무언가 타고난 것과 연관이 되어서 읽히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의 재능을 모르시는 분들, 진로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야 되고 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감을 잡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하거든요. 에이스 컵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남이 시키는 거라기보다는 하늘이 나를 돕고 있는 것인데, 컵 카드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정말로 관심이 가는 것일 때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잊고 있었던 재능이라든가 갖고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신 후에 잘 활용하게 되는 것이 기쁜 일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좋은 일이라기보다는 내가 원했던 거, 과거에서부터 소망을 했다거나 원해왔던 것을 얻게 되시는 것 같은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1개월 안, 2개월 안, 3개월 안으로 볼게요. 언제 있나? 좀 욕망 카드가 나와 있는데 볼게요. 아, 매지션 카드.
지금으로부터 한 달 후부터 2개월 사이에 이 기쁜 일이 있으실 거라고 하거든요. 딱 Magician 카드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거, 재능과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고 굉장히 매력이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재능이라든가 특기를 찾아서 펼치게 되는 것을 한 달 후부터 2개월 사이일 수 있다고 하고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때 가능하다고 떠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 있다면은 지금으로부터 2개월 안에 받을 수 있다는 걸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적이 크게 오르지 않았다거나 실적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때 가능하다고 떠있는 만큼 2개월 안에 있을 기쁜 소식을 잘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쁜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3번분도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다른 사람들보다 수월하게 해낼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내가 던지는 것, 나의 마음이 가는 것과 굉장히 안정적으로 간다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시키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학창시절에도 좋아하는 과목과 관심이 없는 과목에 성적 차이가 조금 있었을 수가 있다고 떠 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 관심이 가는 거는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분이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잘하는 분이지만 조금 관심이 없다거나 관심이 가지 않는 것은 조금 신경 쓰지 않는다고 떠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해보시면은 정말 좋은 운을 타고났다고 떠있는데요. 현재 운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가는지 바뀌었는지. 귀인 카드가 떠있거든요. 오, 현재 3번분은 사회적인 지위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태라고 떠 있거든요. 이 킹카드 같은 경우에는 나를 뜻한다기보다는 내 주변에 있는 귀인을 뜻하는 것인데요. 굉장히 능력 있는 사장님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의 사회적인 위치가 높아지고 다시금 사자를 조련할 수 있는 여성 카드가 뜨면서 내 주변 사람들의 사회적인 지위가 높다거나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바뀌면서 나 역시 사회적인 위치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나의 능력치가 크게 상승하는 것 같은데요. 취직을 생각하시는 분들 취직할 수 있다고 떠있기 때문에 이럴 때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쉬고 계시다가 좋은데 취직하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들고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회사에 들어갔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능력 있는 사람들, 굉장히 성실하고 자기 관리를 굉장히 철저히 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런 3번분께 있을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3번분은 사회적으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을 뜻하는 카드가 있고, 소드 소드 카드가 있어서 조금 수험생 느낌도 들거든요. 오, 3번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능력자가 되는 게 기쁜 소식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무언가 배운다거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무언가 연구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다고 떠 있거든요. 혹은 에이스 카드이기 때문에, 에이스는 1번이기 때문에 새롭게 진로를 바꾸신 분들, 무언가 이직을 한다거나 지금껏 하지 않았던 쪽으로 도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분야에서 크나큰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장인의 카드가 뜨면서 새롭게 배운 것을 굉장히 능숙하게 사용하신다거나 그쪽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는 게 기쁜 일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코인은 눈에 볼 수 있는 성과물이라든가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합격하는 것이 기쁜 소식일 거라고 하는데요. 공적인 면으로 좋은 운이 몰려있는 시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스는 하늘이 주는 기회이기 때문에 새롭게 외국어를 배워보신다거나 새롭게 어떠한 기술을 배우신다거나 전문 분야를 공부해 보신다거나 시험 준비를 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합격을 하신다거나 성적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사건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1개월 안, 2개월 안, 3개월 안으로 볼게요. 첫 번째 달에 바로 있는 것 같거든요. 오, 카드가 굉장히 쭉 좋게 떠 있거든요. 첫 번째 달이랑 세 번째 달에 가장 좋은 소식을 많이 받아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달에도 시험에 합격을 하신다거나 성적이 크게 올라간다거나 좋은 곳에 취직을 하신다거나 새롭게 무언가를 배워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하거든요. 약간 이 위에 있는 카드들이랑 시간의 흐름이 굉장히 똑같은 카드들이 떠 있거든요. 일 굉장히 잘한다는 카드와 함께 머리가 굉장히 좋다는 카드, 굉장히 침착하고 여유 있게 흘러간다는 카드와 함께 마지막에는 눈에 볼 수 있는 성과물이라든가 금전적인 보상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슷한 느낌으로 흘러가거든요. 하지만 첫 번째 달에 굉장히 능력 있다는 퀸 완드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다른 달로 미루신다기보다는 첫 번째 달에 시험에 합격을 하신다거나 성적이 크게 올라간다거나 합격을 하신다거나 어떠한 성과물을 받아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쁜 소식을 세 번째 달로 미루신다기보다는 한 달 이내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 들어와 있는 오늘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쁜 소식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왔나? 그냥 하기만 하면 되는 운을 갖고 있다고 떠 있거든요. 무엇이든 간에 시작을 하면은 도와줄 사람이 나타난다거나 멘토가 나타난다거나 운이 크게 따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귀인 카드와 함께 하늘이 주는 운을 뜻하는 에이스 카드가 뜨면서 무엇이든 그냥 크게 고민하지 않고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이것저것 도전해 보신다거나 시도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는 어떤 운을 갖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운이 크게 따른다고 떠 있는데 약간 귀인운이 조금 좋게 떠 있거든요. 볼게요. 추수한다는 카드가 있는데 현재 타고난 운이 훨씬 더 강해졌다고 떠 있거든요. 나이트가 킹이 돼버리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다고 떠 있고, 타고난 운에서는 시작을 했지만 현재는 무언가를 추수하고 거두어 갈 수 있다고 떠 있는데요. 나온 카드가 펜타클이라든가 소드라든가 완드 카드이기 때문에 조금 사적인 면보다는 공적인 면에서 타고난 운이 훨씬 더 강한 것 같고, 현재도 공적인 쪽으로 좋은 운이 크게 몰려있다고 하는데요. 귀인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공적인 면에서 성과물이 좋다거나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씨앗을 뿌린다거나 가꾸지 말고 수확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보상을 받아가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고민하는데 시간을 쓴다기보다는 이렇게 운이 좋을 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4번 분께 있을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공적인 면으로 하기만 하면 된다는 카드가 있는데 볼게요. 무언가 아니라는 카드가 있는데 볼게요. 조금 에이스 카드가 많은데 기회를 뜻하는 카드가 제일 먼저 떠 있거든요. 그러시기 때문에 현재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 현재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그것일 수가 있고요. 아직 없다면은 조만간 하고 싶은 것이 생길 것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잘 풀릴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고 조금 힘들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이 스트렝스 카드 역시 인내를 조금 뜻하기 때문에 수월하게 갔다기보다는 조금 중간중간 어렵다고 느낀다거나 내가 해낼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받는 거. 그렇지만 결국에는 사자를 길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 일을 성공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어떠한 공모전의 경쟁률이 높다거나 당선될 확률이 낮다고 생각을 했다면은 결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하거든요. 아예 메이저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애초에 시작하는 것 자체가 하늘이 주는 기회, 에이스 카드에서 시작을 해서 결과까지 굉장히 어려운 걸 수월하게 해냈다는 스트렝스 카드가 떠 있는 만큼 합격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것도 합격할 수가 있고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고 생각한다거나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성적이 크게 올라서 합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하고 싶은 거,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을 끝까지 밀어붙이고 성과를 거두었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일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어렵게 생각하는 거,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걸 해낼 것이라고 하는데요. 1개월 안, 2개월 안, 3개월 안으로 볼게요. 좀 욕심을 냈다는 카드가 떠 있는데 이거 세 개가 약간 연관돼서 읽히고 있습니다. 볼게요. 계속해서 만만하지 않다거나 조금 어렵다거나 확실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느낌을 조금 받으실 것 같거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칼을 다 갖고 간다기보다는 등 뒤에 칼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내가 욕심을 냈다고 생각을 한다거나 내 능력으로는 조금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조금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바로 옆에 세븐 펜타클 카드가 뜨면서 결과물이 나올 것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굉장히 기쁘게 수확을 한다기보다는 결과물을 받을 수 없을 줄 알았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놀랄 때 나오는 카드인 만큼 어렵다고 생각한 것이 수월하게 풀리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지금으로부터 한 달 후부터 2개월 사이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 분은 굉장히 운의 흐름이 좋은 게 마지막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예 더 넓은 세상에서 배에 보물을 싣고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보상을 한번 받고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조금 받을 수 있다거나 이 좋은 결과를 바탕으로 또다시 무언가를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보너스를 받는다거나 보상을 받는다거나 예상치 못한 좋은 제안을 또 받을 수 있다고 떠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끝까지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치가 굉장히 좋게 떠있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굉장히 커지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기쁜 소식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